우선 이 두 남자의 광기란 타이틀이 정말 잘 어울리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정말 무대에서 마음껏 즐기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신이 났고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 또 기회가 되면 이 두 친구와 함께 콘서트에 또 이번에 게스트가 아닌 다음번엔 합동 콘서트로 하면 어떨까 하는, 그때 저도 한번 남자의 광기를 한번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도 같이요.
아직 저의 광기를 못 보셨잖아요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금요일에 세 남자의 광기였어요.
아, 그랬군요.
<laughs> 엄청났었어요.
아,
아니 왜? 첫날도 광기가 난리 났었어.
아, 그래요? 아, 잠깐만, 나 전화 좀 받고.
오늘 근데 조금 야, 인터뷰 이런 식으로 하네 정말.
기광아.
인터뷰 막 하네.
기광아. 야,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.
자, 그럼 제가 대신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강태을 배우님 게스트, 예.
아, 왜 그래, 내 건데. 아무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기회가 돼서 또 다른 콘서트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났으면 좋겠어요. 뭐 기회가 있겠죠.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.
멋있었습니다. 미켈 앤 로랑 두 남자의 광기 최고.
먼저.